네, 반갑습니다. 친절한 토토로입니다. 오늘 날짜 12월 12일 일요일입니다. 어제 5연패, 이제 5연승은 또 실패해서 이제 4연승으로 마무리 지었는데, 오늘 조금 이제 조심해야 되는 구간이에요. 왜냐면 연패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그거 좀 생각하시고 베팅하시는 거를 권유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조합하고 이제 두 번째 조합 있는데, <clears throat> 첫 번째 조합 보시면 이제 페퍼저축은행하고 KGC 인삼공사, KGC 인삼공사 마이너스 2.5승, 그 다음에 KB스타즈하고 삼성생명, 삼성생명 플러스 8.5승, 그 다음에 두 번째 조합 보시면 고양 오리온스 일반승, 그 다음에 KB스타즈 삼성생명, 삼성생명 플러스 8.5승 이렇게 갔습니다. 자세한 거는 한번 다음 페이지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이제 국내 경기 총 베팅판인데요. 보시면 어느 정도 이제 이 경기는 어떻게 생각하고 이 경기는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삼성화재하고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 이번 시즌 맞대결 보니까 둘 다 원정팀이 승리를 했고요. 둘 다 이제 셧아웃 경기가 나왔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이 두 팀이 거의 풀세트 가는 경기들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오늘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셧아웃 나올 수 있는 어느 팀이든 셧아웃 나올 수 있는 확률도 굉장히 높다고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3대 1까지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좀 크다. 그래서 좀 언더 베팅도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 그 다음에 한국전력 일반승이 오히려 낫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안양 KGC하고 서울삼성 경기인데, 서울삼성 저는 어제 역배승 또는 이제 플러스 핸디승을 예상을 했는데 전주 KCC가 일반승도 챙기고 이제 핸디캡 승도 챙겼죠. 그래서 서울삼성이 또 언제 도깨비 짓을 할지 모르는데, 그래서 저는 오늘 경기, 이 경기는 차라리 패스가 좋아 보여요. 왜냐면 어제 안양 KGC도 경기력 좋지 않았고 서울삼성도 물론 경기력이 좋지 않았지만 그래도 안양 KGC보다는 훨씬 더 나았던 모습이다. 그래서 오늘 경기 이거 서울삼성 가시는 거 아니라면 그냥 저는 패스를 하는 게 좋아 보이고요. 그럼 서울 SK하고 이제 모비스 경기, 이제 모비스만 back-to-back 경기인데, 이것도 사실 애매합니다. 왜냐면 서울 SK가 이제 최근에 좀 국내 선수진들이 안 좋기 때문에 서울 SK, 그래도 서울 SK 가시는 분들이 좀 많을 것으로 예상이 돼요. 예상이 되는데 모비스가 오히려 뚱딴지 같이 back-to-back 경기를 잡으면서 연승을 할 수 있는 그런 또 경기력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이 경기도 패스를 했고요.
그 다음 페퍼저축은행 뭐 일반승, 그 다음에 마이너스 2.5승. 요거는 제가 이제 원래 늘 2.5 핸디를 받으면 플러스 쪽으로 가는 쪽을 많이 선택을 했었는데, 페퍼저축은행이 1라운드 이후에 이제 이렇다 할 모습을 많이 보여주지 못하고 있고, 그다음에 최근에 엘리자베스 선수도 이제 굉장히 몸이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나올지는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좀 휴식을 줄 수 있는 그런 경기가 나올 수 있다고 예상이 된다. 그래서 플러스 2.5, 마이너스 2.5 핸디승 같고, 언더오버는 언더를 갈 것 같은데요. 다음 경기로 한번 넘어가도록 하죠. 그 다음에 오리온스하고 KCC 경기, KCC만 이제 back-to-back 경기이고요. 그 다음에 오리온스를 제가 일반승을 갔는데, 오리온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라둘리차 선수를 이제 보내고, 이제 작년에 KT에서 뛰었던 이제 데릭손 선수인가요? 그 선수를 이제 영입 절차를 밟고 있는데, 아마 라둘리차 선수가 퇴출이 되는데 아마 그 새로 오는 용병 선수가 오기 전까지는 경기를 계속 뛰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고요. 다음에 KCC는 이제 부상자도 좀 많기 때문에 좀 오늘 오리온스 일반승이 괜찮아 보이고, 핸디캡을 왜 가지 않았냐면 은근히 KCC가 지더라도 좀 끈적한 경기력을 많이 보여주기 때문에 핸디는 제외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오버를 갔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플러스 8.5승 갔는데, 뭐 요거는 자세한 거는 그 뒤에 페이지에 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운영 중인 텔레그램 방, 이제 그 정보 무료 정보 공유방인데, 요거는 자세히 제가 댓글에 남겨드리도록 하겠고, 요거는 이제 고배당 베팅을 해봤어요. 고배당인데 요거는 뭐 마음에 드시는 것만 이제 골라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최근 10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자농구인데 KB스타 최근 10경기, 삼성생명 최근 10경기인데, KB스타즈가 이번 시즌 이제 1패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12월 10일 날 경기를 치르고 오늘 12일인 이제 하루 쉬고 경기를 뛰는 거고요. 그 다음에 삼성생명 같은 경우는 12월 9일 날 경기 뛰고 오늘 경기를 이제 하게 됩니다. 상대 전적 보시게 되시면 이번 시즌 두 번 맞대결이 했었는데 두 번 모두 KB스타즈가 이겼었고요. 그 다음에 오늘 경기 치르고 나면은 KB스타는 17일, 그 다음에 삼성생명은 16일, 둘 다 오늘 경기만 치르고 나면은 좀 꿀같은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경기 일정이고, 전경기 데이터 보시게 되시면 강이슬 선수가 40분 뛰었고, 김민정 35, 염윤아 34, 그 다음에 박지수가 35분을 뛰었는데, 과연 이제 오늘 경기에서 만약에 점수차가 벌어진다고 하면 이제 어느 정도 승리를 할 수 있을 것 같다, 좀 벤치 자원을 돌려도 될 것 같다라고 하면은 오늘은 분명히 이 주전 선수들을 출전 시간을 조절을 할 거예요. 물론 오늘 경기를 치르고 나서 긴 휴식이 있다고 하지만 최근에 좀 빡빡한 일정 플러스 그 다음에 좀 출전 시간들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오늘 부상을 위해서라도 좀 아마 출전 시간을 조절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반면에 삼성생명 같은 경우는 제가 전 프리뷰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임근배 감독이 이번 시즌 좀 벤치 자원을 많이 기회를 준다라고 이제 보여주듯이 이렇게 좀 많이 그래도 길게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기회를 많이 주어주는 모습이고, 오늘 삼성생명은 이제 아마 승리를 챙기려고 더 노력을 할 거예요. 물론 이제 KB스타즈가 이제 이기기 힘들긴 하지만 오늘 경기 좀 주전 선수들을 좀 출전 시간을 늘리면서 오히려 좀 끈적끈적한 그런 경기력을 만들 수 있을 것 같다 예상을 해서 오늘 플러스 8.5 핸디 이렇게 축을 잡았고요. 이건 이제 남자 농구 최근 10경기인데 오리온스 최근 10경기하고, 근데 오리온스 같은 경우에는 뭐 연승하고 연패하고 연승하고 1승을 1패를 했고, 그 다음에 전주 KCC 같은 경우에도 뭐 뒤죽박죽입니다. 뒤죽박죽인데 오늘 오리온스 가게 된 거는 상대 전적을 보시게 되면요, 이번 시즌 두 번 맞대결이 있었는데 두 번 다 오리온스가 챙겨왔고요. 그 다음에 전주 KCC는 이제 back-to-back이라는 이제 좀 경기 일정이고, 그 다음에 오리온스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휴식을 취했기 때문에 오늘 체력적으로 분명히 오리온스가 우위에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보여지는데, 거기에 더 플러스 되는 점은 뭐냐면 전주 KCC는 이제 부상자가 좀 많이 있죠. 이제 김지환, 송교창, 곽동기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또 정창영 선수도 부상이기 때문에 오늘 좀 경기를 잡아내는 거는 좀 힘들지 않을까. 물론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근희 선수가 깜짝 활약을 해주면서 뭐 어느 정도 좀 승기를 잡은 그런 감도 없지 않아 있지만, 오늘도 과연 이 이근희 선수가 어제와 같은 활약을 해줄 수 있을 것인가, 그게 의문입니다. 반면에 이제 오리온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내 선수진은 굉장히 좋은데 이제 외국인 선수, 이제 라둘리차 선수하고 할로웨이 선수인데, 이제 거의 이제 할로웨이는 2옵션인 선수고 라둘리차는 원래 1옵션인 선수인데 오히려 바뀌었죠. 그래서 이 부분만 좀 조심한다고 하면요, 오늘 오리온스 일반승은 거뜬히 해줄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좋은 결과 만들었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